예, 안녕하십니까. 길벗 아카데미에서 국어를 가르치고 있는 김호범입니다. 예, 제가 받은 문제는 이번 9월 모의고사 문법 문제입니다. 11, 12번 문제고요. 좀 당혹스러운 문제가 나는데, 예, 평소에 좀 잘 안 묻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일단 3등급 맞춰놓고요. 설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문제가 두 문제인데요. 1-1하고 뭐 1-2 지금 이렇게 나왔는데, 1-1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단에 있는 밑줄이 4줄에 걸쳐져서 있죠. 이것만 읽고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실제로 1, 2등급 같은 경우에는 이마저도 없이 그냥 문제만 보고 바로 풀 수 있는 문제예요. 근데 그렇게 되면 너무 짧아지니까 예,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잠깐 좀 읽어보면요. 활용하지 않으면 사물의 이름, 활용하지 않으며 사물의 이름을 나타내는 말. 활용하지 않으며, 활용하지 않으며, 활용하지 않으며 라는 말이 있죠. 그 활용에 대한 설명을 조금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일단은 예, 이건 품사구분 문제고요. 근데 실상은요, 실상 그러니까 이 출제자가 이 사람이 지금 이걸 알고 있나 모르고 있나를 평가하려고 하는 것은 엄밀하게 말하면 품사 구분이라기보다는 관형사와 관형어로 구분할 줄 아느냐, 지금 이겁니다. 이거는 뭐 풀면서 거기서 이야기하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아까도 지금 짚었습니다만 활용이란 무엇이냐, 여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예, 실례로 나와 있는 문장 분석을 좀 하고, 뭐 분석이랄 건 없습니다. 품사가 뭔지를 좀 보면 되니까 여기까지만 풀면은 예, 문제는 풀리게 되겠습니다. 자, 쭉, 아니요. 먼저 활용부터 좀 설명을 할게요. 자, 활용이라는 건 뭐냐면 이제 품사 중에 <clears throat> 사전에 나와 있는 기본 형태로 안 쓰는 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학생들한테 제일 많이 듣는 예는 가다인데, 예, 이효준 선생님, 우린 가다를, 뭐 그 사전은 가다라고 나와 있겠죠. 가다를 가다라고만 쓰나요?
가는.
예, 그렇죠. 의도를 정확하게 보셨네요. 우리는 가다라고만 쓰지 않습니다. 가고, 가니, 가서, 가면, 뭐 다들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예, 해가지고 지금 이 뒷부분이요. 기억을 좀 되살려 보시면, 이효준 선생님, 이 뒤를 뭐라고 하죠?
네. 접미사요.
어미라고 하거든요. 이효준 선생님, 이 앞쪽을 뭐라고 하죠? 이 바뀌지 않는 앞쪽을. 오! 예. 어간입니다. 정확하게는 지금 이걸 활용이라고 하는데, 예, 일선에서 학교 교육에서는 일단 활용이라고 얘기하고요. 이거를요. 정확하게는 어미 활용입니다. 예, 그러니까 뒤에 있는 각각의 기능이 있겠죠? 예, 자기가 말하려는 어떤 의도에 맞춰가지고 이 뒤에 있는 어미 부분을 바꿔서 쓰는 것을 활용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품사는, 국어 품사는 9개가 있는데, 가끔 애들한테 우리한테 몇 품사 있냐고 물어보면은 애들이 상당히 많은 애들이 8품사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 미국으로 보내버려야 되는데, 우리말은 9품사고요. 예. 9품사 중에 활용을 하는 품사는 2개뿐입니다. 예외가 하나 있고요. 뭐가 있을까요? 이호준 선생님. 아싸. 예. 또. 자, 활용을 하는 품사는 동사와 형용사와 그리고 예외적으로 조사 중에 서술격 조사가 있습니다. 서술격 조사가 뭐냐면 이다예요. 자, 그러니까 이들의 공통점은 뭐냐면요, 다로 끝나는 말입니다. 다로 끝나는 말이라고 했더니 뭐 가루다, 뭐 이런 걸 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애들은 참교육이 들어가야 되고요. 예, 뭐 여튼 기본형이 사전에서 이제 보통 다로 끝나는 그런 말들, 그러면서 활용하는 말들, 예, 이런 단어들이 활용을 하고요. 자, 그럼 일단 활용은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이 뭔지, 그 품사가 뭘 이야기하는지 이제 좀 봐야 되는데, 자, 기역은 활용하지 않으면 사물의 이름을 나타내는 말이라고 돼 있어요. 조세민 선생님, 이게 뭘까요? 품사 중에? 예, 명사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니은에 활용하고 라고 돼 있죠? 사물의 동작이나 작용을 나타내는 말. 차상호 선생님, 이걸 뭐라고 할까요?
형용사요.
Oh, no. 예. 뭐라고 할까요? 이호준 선생님. 예, 동사입니다. 틀리셔도 괜찮습니다. 뭐 상관없죠. 근데 이 동사와 관련돼 가지고 이제 학생들이 문제가 되는 부분은 뭐냐면요, 움직일 동자에 굉장히 얽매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실제로 눈에 보이는 움직임이 있는 것만 동사라고 생각한다 이겁니다. 이호준 선생님, 예, 생각하다가 품사가 뭘까요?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겠죠. 지금 생각하다 하고 잠깐의 간극이 있었을 거예요. 아마 이효준 선생님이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저 인간이 지금 왜 나한테 이걸 묻지? 머릿속에서 이렇게 작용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뭔가 변화가 있었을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겉으로 드러나는 움직임이 없다고 하더라도요. 뭔가 변화가 있으면 그건 다 동사로 칩니다. 예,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디귿. 근데 그 부분에 대한 걸 아이들한테 좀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디귿에 활용하지 않으면 수량이나 순서, 이건 쉽죠. 수사입니다. 그 다음에 리을에 활용하지 않으면 앞말에 붙어 앞말과 다른 말의 문법적 관계를 나타내거나 혹은 특수한 의미를 덧붙이는 말. 말은 복잡한데 예, 이건 조사입니다. 간단하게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활용하지 않으면 뒤에 오는 체언을 수식하는 말 라고 되어 있죠. 있는데 예, 관형사입니다. 여기에 대한 덧붙이는 설명은 조금 이따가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품사만 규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예, 조금만 내려주시겠습니까? 자, 이제 문제가 나옵니다. 좀 문장을 적어볼까요? 적고 좀 시작하겠습니다. 옛날 사진을 보니 하나가, 자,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품사를 봐야 되는데, 자, 옛날은 뭘까요? 품사가? 명사고요. 이거 하나하나 다 분석하면 된다. 사진은 명사입니다. 자, 그리고 을은 조사죠. 보다. 이윤 선생님, 보다 뭘까요? 예, 동사입니다. 그 다음 즐거움. 중요합니다. 정성진 팀장님. 기습을 당하셨습니다. 이거 품사 뭐죠? 예, 형용사입니다. 기억 명사고요. 하나 수사입니다. 가가 조사고요. 떠올랐다. 작용이 있죠. 움직임은 없지만 동사입니다. 자, 즉 그러니까 1, 2등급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볼 필요가 없어요. 이 앞부분 다 알고 있는 내용이고요. 이거 드르륵 한 다음에 그냥 풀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명할 내용이 거의 없기 때문에 약간 좀 늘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1, 2, 3, 4, 5번을 확인하면 되는데요. 1, 2, 3, 4번은 그냥 보시면 바로 답이 나옵니다. 여기서 설명을 볼 필요가 없고요. 자, 이제 5번인데요. 정답 5번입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자, 즐거운은 미음에 해당하고 관형사이다라고 되어 있죠. 그렇죠? 관형사라고 했는데 가만히 보시면은 즐거운이 지금 여기에서 무슨 역할을 하고 있을까요? 포인트입니다. 이 문제의 포인트고요. 즐거운이 무슨 역할을 하고 있을까요? 옛날 사진을 보니 기억이 하나 떠오른다. 어떤 기억이 떠올라요? 즐거운 기억이 떠오르죠. 자, 해서 이 즐거운은 뒤에 있는 기억을 예, 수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문장 성분으로는 뭐냐면 관형어가 됩니다.
그러나 예, 형용사가 관형어의 역할을 한 거지 품사가 관형사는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이거는 지금 포인트가 뭐냐면은, 자, 품사인 관형사와 문장 성분인 관형어를 구분할 수 있느냐 이거고요. 이걸 구분하지 못하는 학생은 이제 틀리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관형사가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얘는 형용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제 설명이 좀 마무리되고요. 자, 조금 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1, 2등급한테 이 문제를 강의한다라고 하면 이 앞부분은 싹 빠집니다. 싹 빠지고 그냥 바로 문제로 가고요. 자, 그러면은 어중간한 3등급, 3등급도 여러 가지일 텐데요. 그러니까 각자 약한 부분이 있을 것 아니에요. 이제 문법이 안 되는 3등급한테는 이 부분을 좀 설명을 해야 되는데 이제 두 가지 정도로 조금 덧붙일 수 있습니다. 자, 잘 나오는 관형사, 이건 뭐 제가 하는 건 아니고요. 유명한 인터넷 강사 중에 이금각 강사라고 있죠. 뭐 작년에 좀 물 일으켰습니다만 그분이 얘기한 몇몇 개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이것도 그냥 외우라고 합니다. 자주 나오는 관형사들이고요. 그냥 그 자체가 관형사인 말들이에요. 이거 외우라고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품사하고 문장 성분을 구분 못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관형어는 어떤 경우가 관형어가 될 수 있느냐? 이거는 예전에 제가 강사평가에서 한번 언급한 적이 분명히 있는데 다시 한번 좀 하겠습니다. 뭐냐면은 관형어가 될 수 있는 경우는요, 바로 지금처럼 이 관형사들이 오는 경우에는 첫 번째로 관형사가 오는 게, 관형사는 문장에서 관형어의 역할 외에는 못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관형사는 그대로 관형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체언, 그러니까 명사, 대명사, 수사, 거기에 관형격 조사 의가 붙는 경우입니다. 얘도 무조건 관형어가 되고요. 그 다음 세 번째, 자, 지금 이 문제에 해당하는 경우인데요. 용언의 관형사형입니다. 그러니까 용언의 어간에 관형사형 어미가 붙는 건데요. 어떤 게 붙냐면 은니은, 을리을, 그냥 같은 경우에요. 앞이 자음이냐 모음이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고요. 는, 던 이런 것들이 붙어가지고 관형어가 되는 거죠. 예를 들면요.
밥을 먹던 효준이 이러면요. 제가 이유준 선생님 너무 사랑하는 것 같아요. 자, 먹던이 지금 뭘 꾸미죠? 효준을 꾸미죠. 근데 효준은 뭐예요? 예, 명사입니다. 이름을 나타내는 명사죠. 그러니까 어떤 효준이야? 밥을 먹던 효준이다. 이런 식으로. 하지만 먹다는 품사는 뭐예요? 여기선 관용어 역할을 하고 있지만 품사는 뭡니까? 동사죠. 이런 겁니다. 자, 해서 이 부분이 안 된 학생들 이런 부분을 좀 설명하고 있고요. 예, 난이도는요. 제가 당혹스럽다라고 말씀드린 건 뭐냐면요. 이렇게 직접적으로 품사를 묻는 경우는 없어요. 왜냐하면 너무 쉽기 때문에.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의도가 품사를 그냥 아는지를 물어본 게 아니라 아까 빨간 글씨로 적었던 관형사와 관형어를 구분할 수 있느냐 이거기 때문에, 물론 지금 여기서는 언급이 안 되는데 부사하고 부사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경우입니다. 학생들이 이 구분을 힘들어하는 게 다른 부분이 아니라 지금 이 두 개 때문에 힘들어해요. 이 부분을 제대로 하느냐가 문제인 거고. 자, 해서 자, 품사 자체를 묻는 거는 그다지 예, 출제 빈도가 높진 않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거지만 너무 쉽기 때문에. 하지만은 저게 뭐냐, 저게 품사하고 문장 성분을 구분할 수 있느냐라는 걸로 좀 상쇄가 된다라고 할 때 난이도는 한 3에서 5, 빈도도 비슷하겠습니다. 정도 넣을 수 있겠습니다. 예, 1-1은 여기까지입니다. 예.